농사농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이 글자의 발음은 농, 뜻은 농사, 부수는 별신, 총 십사 획입니다. 농사농은 구불곡과 별신 두 부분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굽어진 곡과 별 혹은 십이지지의 용이 어떻게 농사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것일까요? 농의 갑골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별신은 똑같이 있지만 윗부분은 구불곡이 아닙니다. 신자는 원래 농기구를 본뜬 글자였으며 잡초를 농기구로 잘라낸다는 것에서 농사라는 의미와 연결됩니다. 금문에서는 밭전이 의미 부분으로 추가되었습니다. 농사는 밭에서 짓기 때문이죠. 그러다 설문해자의 소전체로 오면 잡초 부분이 이렇게, 밭전이 이렇게 잘못 변화하였습니다. 정리하자면 농사농의 갑골문은 잡초 밑에 농기구가 있어서 농사라는 의미를 나타내었으며 금문에서는 밭전이 추가되었고 소전체에서는 윗부분이 이런 식으로 잘못 변화하였습니다. 이것이 한 번 더 간략화되면서 지금의 농사농이 되는 것이죠. 농사농과 관련이 있는 글자로 긴멜 누가 있습니다. 고대 중국어에서는 이 두 글자의 발음이 유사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어떤 글자를 알아볼까요? 댓글을 남겨주세요.